여러분들 정말 코로나 때문에 미친가선배 운동을 못하잖아요 운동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이거 변명이다 시국이 시국인지라 밖에 잘 안나가 고 사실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운동을 못하는 건 사실이잖아요 또 운동을 시작하려면 운동복도 사야되지 운동화도 사야되지 아니면 집에서 홈트한다 그러면 운동기구도 사야되지 어, 내가 이래서 운동을 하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이거 다 변명 이다 운동을 하 암튼 전 세계인들이 운동 구조 이 가운데, 오늘 아주 재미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미니 운동기구 뽑기, 극한 케스 체험하기입니다. 어, 저번에 이국TV가 뽑기 할 때, 이제 뽑기 적중률 무려 0%를 달성하지 않았습니까? 이국TV가 오늘은 이 뽑기에서 나오는 게 뭔지 못 맞춘다면, 이국TV의 근육 부위 위를 아주 극한으로 풀어쳐보도록 <목소리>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미니 운동기구 뽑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해요. 두두두두두, 준다요! 좋아요. 딩크! 자, 일단, 미니 운동기구 뽑기는 다섯 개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어, 요 친구는 개닭, 고름, 원! 그래서, 여기 안에 운동기구들이 여기에 미니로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 고퀄리티로 말이죠. 어, 리스트가 요렇게 있어요. 일단은, 보디빌더 동상. 그리고 뭐, 단백질이나 티셔츠 같은 거. 그리고 뭐, 벤치프레스. 그리고 그, 덤벨이랑 그, 운동할 때 쓰는 벨트 있죠. 그리고 이거 이게 나온다고? 파워랙이라는게 나온대요. 야, 이게 나와? 이큰 게? 이름면또 시커먼이야 이거 안에 볼 수도 없게 이거 이역법신이 한번 어, 예측을 해가지고 전세를 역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보카콜라마 두둥 이걸로 <laughs> 해야 되겠다 여기 구멍이 있긴 있거든요? 아 이거 들었구나 아 이거구나 안 보여 안 보여 어 단백질 냄새 나는 거 같아 단백질 우와 역대급이다 <laughs> 소리가 안나자 <laughs> 저는 단백질이랑 티셔츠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첫 번째 체크 첫 결방점 자첫 번째로는 덤벨이랑, 덤벨이랑 벨트가 나왔습니다. 와 덤벨 퀄리티 보세요 여러분. 근데 이거 너무 무게 많은 거! 아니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누가 하는 것 같은. 들기만 해도 이두 박근이 빵빵빵 터질 것 같아요. 그런 덤벨이. 자 그리고 요거는 벨트예요 벨트. 헬스 정말 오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무거운 걸 주니까 허리가 그냥 나가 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나갔다 안 들어와요. 허리야! 허리야! 정말 좋와 허리야! 죄송합니다. 허리를 나가지 못하게 보호할 수 있는 허리 보호대죠 엘트이 앞부분도 퀄리티가 암튼 될수있 저기요 이렇게 허리다가이러시으로 쳐다보는 어쨌든 간에 어, 이국TV의 예상과는 다르게 덤벨! <목소리> 덤벨. 벨트가 나왔네요나훈 <목소리> <남은 나의> 생명은 팔이이도박고을두러치기 <목소리> 아, <목소리> 위해서 하나씩은 이 덤벨 이 덤벨로 두드러치기 안해 <목소리> <도. 목소리> <도. 도. 목소리> 마녀의 집에 건베리 그러면 공주 하나만 있습니다 집에 가시씩은 있는 이 공주. 이 공주를 끝에걸어니다 하나! 둘! 셋! 알았어! 자, 두 번째는 노 녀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아, 이거 좀... 이거... 아! 계속 단백질이랑 운동복이랑 외치면 어쨌든 하나가 맞는 거잖아요. 이게 무슨 소리야! 소량을... 과거에 이었던이국팀인가 1억 게간이 모욕할 수가 있을 이건 아니야. 그럼 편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스멜플! 아 이거 단백질 냄새 나는데? 아니 진짜로 제 편법 쓰가 아니고 <laughs> 사플! 오 이거 봐. 잘잘하잖아 이거 100%다. 100%, 100 단백질입니다. 이 나올 경 단백질 신사장! 자두 번째는 단백질과 티셔츠가 나왔습니다. 완벽한 처리와 완벽한 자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 운동할 때있는 운동복이 있죠. 열쇠고리 이게 달려 있어서 그런지 뭔가 그냥 스장 등록했을 때 서비스로 주는 열쇠고리 같아요. 운동복 같은 경우에는 보없네요 자, 근데 이게 깜짝 놀랐어요. 운동하시는 분들의 사실상 진짜 필수템이죠. 이 끼를 착용해 줘야 근육이 크는데 도움을 줍니다. 아무도 운동 후에는 단백질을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프로틴이라고 하죠. 오! 플래티 예술이죠? 오, 뒤 성분 표시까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쉐이크통인가봐요, 쉐이크통. 두 번째는 이국끼비가예상는 대로 단백질과 티셔스가 나왔네요. 고고리 자, 이제 확률은 쿠키비에게 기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세개 경주에서 제일 앞으로 나가는 놈 내가 한번 뽑아주겠어. 어, 어? 이 녀석이 제 손으로 들어왔어니 구멍으로 한번 보고요. 아 이거 동상이다 동상 이거 보스빌도 동상이에요 어 근육 빠였어 이도 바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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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100%야 아, 아, 아. 아. 자 다음으로는 벤치프레스가 나왔습니다. 벤치프레스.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상남자의 요 가슴뽕을 아무그나확켜버릴 수가 있는 엄청난 운동이죠. 한대 몇이냐? 딱할때 벤치프레스 가보면 되잖아요. 맞죠? 일단은 이제 벤치프레스는 이제 누워서 하는 거죠. 딱 누워가지고 여기다 다리를 대고 영찰, 영찰 딱든 다음에 땅! 음 여기다 딱놓잖아요 요런 것까지 다 표현을 해놨습니다. 아, 나도 그렇게 울그락불그락 그런 몸이 한번 돼보고 싶긴 합니다. 멋있잖아요. 뭔가 남자답게 비는 이게 나무 가지다 가지고 지금 고사리 같지 않나요 팔이? 어쨌든 간에 아쉽지만 벤치프레스가 나와버렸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가슴 근육 뚜도루채가자이 가슴 근육을 키우려면요두 숨만 있으면 바로 이렇게 이다 가슴 모고나 아! 자극을 원한다한 숨만 쓰시면 자 이제 남은 건두 개고요. 하나는 서월에 하나는 어디를 동상인데 오늘 하나 맞췄죠. 에이 모르겠다 그냥 찍을게요. 동상은 고개 어, 동상입니다. 동상이 나올지 해보. 바둑, 아 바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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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상 나와버렸습니다. 와. 자 이런 식으로 나와버렸습니다. 이 친구 근데 동상이 아니고 트로피라고 하요전육 고대로. 엄청나죠보디빌더분들 이런 몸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우리는 이제 먹고 싶으면 햄버거나 치킨이나 피자나 맛있는 것들 이제 많이 먹지만 이분들은 이제 식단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안 먹고 버티시면서 훔멀 훔물 힘도 없는 그 상태에서 운동 또 하시고 단백질 먹고 그렇게 해서 어런 몸의 결과를 얻는 거죠. 어깨 근육이고 이두가 끈이고. 막 여기 막 전완근이고 요 승모근 봐 승모근 와귀 치겠다 치겠어 귀를 이 승모근 어깨 튀어나온 거 와. 와, 보세요 와와 등뼈는 보세요 여기 이야 아무튼 꾹TV의 예상과 맞게 동상 트로피가 나왔네요 <laughs> 근데요 아까 혜님은 동상이 나온다 그랬고 요거는 트로피잖아요 그러니까 틀린 거 아닌가요? 이거 분명히 틀렸다고 악플 달릴 거 같은데 형님 운동하시는 게 좋을 거 같은데 <laughs> 남자의 생명은 지근이 허벅지 근육만 키운다면 못갈 곳은 없습니다 허서! 허서! 하서 아서 생각도 안 하고 여기로니.. 어이 조금만 더하 허벅지가 터질 것 같.. 자 마지막 캡슐입니다 마지막 캡슐 하워렉이나 보겠죠 띠아 요... 박두! 아, 이거는 조립하는 설명서가 따로 들어있어요. 어머, 어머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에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A few moments later. 자 파워랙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20분 정도는 걸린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와 근데 퀄리티 보세요, 여러분들. 에이, 나는 진짜로 헬스장을 잘 가보질 않아가지고 사실상 파워렉이 뭔지 뭐 이런 것들은잘 몰라요. 이게 제가 좀 찾아보니까 헬스 고수분들이 사용하는 그런 운동기구라고 합니다. 이 파워렉 하나면은 모든 웨이트 트레이닝을 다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식단이 돼야 이제 조금 효율이 나는 그런 운동기구라고 합니다. 이런 봉 같은 것들도 퀄리티가 예술이고 이 덤벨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뭐 이런 식으로 뺄 수가 있습니다. 와, 이거를 <laughs> 들고 이제 뭐 이렇게 운동을 한 거겠죠. 와, 이거 고정핀. 까지 이런식으로 표현을 해놨네 이거는 진짜 너무 퀄리티인데? 자 이거는 헬스를 지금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대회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선물하면은 너무나 사랑받아가지고 아니면은 관객도 혼자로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깨 바로 요만해진다고 제 어깨 보이시죠? 죄송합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미니 운동기구 뽑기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뿡머리 때문에 어 두개는 맞고 세개는풀려버렸는 다음 뽑기는 100% 시국은 시국이지만 운동 꾸준히 하셔가지고 건강 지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이국 TV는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우 구걸이 너너 때문에 진짜 아주 그냥 로아 로아 로아